지금 우리는 역사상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제시대에도 전쟁 중에도 독재 정권의 탄압하에서도 교회는 목숨을 걸고 교회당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 성수를 위해서 어떠한 희생과 손해도 감수한 자랑스러운 믿음의 선배들의 유산을 물려받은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회에 나오지 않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하여 못내 불편한 심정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고 이곳 예배 처소에 모든 예배자들이 다 모이지 않는 것은 어떤 압력에 굴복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마땅히 이곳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권리와 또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림으로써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축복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그리고 하늘 보좌의 영광과 권세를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코로나는 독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치사율이 낮고 감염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별 증상 없이 지나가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독성은 낮고 감염력은 높은 쪽으로 진화를 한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몸이 건강하고 면역력이 높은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두려움 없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코로나는 그 특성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감염자들을 통해서 약한 자들에게 급속도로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 하나 죽으면 죽으리이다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것보다 이웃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가족들이 둘러앉아 모여 예배드리는 그곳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 가족들 얼굴을 마주 보시면서 또 여기 계신 분들은 또 여기 계신 분들끼리 찬양팀들, 우리 목회자들 서로 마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네, 초대교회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핍박이 심했던 중국에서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 가정 예배를 통해서 중국 교회는 기적 같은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오늘날 기술 문명의 발달은 가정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 특수한 상황에서 가정 예배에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을 가능케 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 푸른나무교회가 자랑하는 귀한 찬양팀의 찬양을 실시간으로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찬양팀들 오늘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정말 영으로 함께 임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정말 뜨거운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는데 여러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겠어요? <laughs> 네, 이 유튜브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제가 설교문을 인쇄해서 각 가정에 배포하고 누군가가 대신 읽는 형식으로 설교를 하였겠지만 지금 동시에 여러분 가정에 제가 함께 예배드리면서 설교하는 것처럼 설교하는 이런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저는 로마 제국이 깔아놓았던 도로망이 복음의 확산을 위한 중요한 도구가 되었던 것처럼 이 이십일 세기에는 인터넷이, 특별히 유튜브가 그 고속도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가 어떻게 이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 인터넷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명령을 완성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푸른나무 교회 안에도 이 미디어 선교팀이 발족이 되어서 이 미디어를 통한 복음 증거, 선교, 또 사회 봉사, 구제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보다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온라인 예배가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함께 예배당에 모여서 공동체가 같이 예배드리는 것을 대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최대한 빨리, 가능하면 다음 주부터라도 다시 예배당에 모여 예배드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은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똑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누렸던 주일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우리가 다시 이곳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때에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열정과 진지함과 경건함으로, 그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로 우리가 거듭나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서 이 특별한 고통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고통이 닥칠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는 영적 비밀 병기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바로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 무기를 붙잡고 나가면 어떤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이 코로나와의 전쟁에서도 교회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첫 번째 무기는 믿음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이 이성을 잃게 만들고 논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하고 혐오를 불러일으키고 증오와 원망으로 사회를 분열시키고 서로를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온 나라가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이길 수 있는 싸움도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믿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도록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모든 상황 가운데서 가장 선한 것을 이루어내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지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아니 이 나라에 더 좋은 결과를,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히 상상치도 못할 놀라운 일들을 이 나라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두려움을 내어 쫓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인답게 평화를 누리며 기쁨을 잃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푸른나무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십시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자, 두 번째 무기는 소망입니다. 소망 또는 희망이 없이는 인간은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희망만 있으면 행복의 싹은 그곳에서 움튼다고 괴테는 말했습니다. 반면에 키엘케골이 말한 것처럼 절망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입니다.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꼭 귀담아 들어야 할 기가 막힌 말을 에머슨이 했습니다. 희망은 불가측의 상황이 아니면 결코 그 아름다운 날개를 펴지 않는다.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희망은 드디어 빛을 발한다. 불가측한 상황에 직면할 때 더욱더 희망을 신뢰하자. 메난드로스는 역경은 희망에 의해서 극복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절망의 어두운 그림자가 덮고 있을 때 그렇다면 누군가는 희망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을 태우고 로마로 향하던 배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납니다. 모두가 죽게 되었다고 절망하고 있을 때 오직 한 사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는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모두가 이제 죽게 되었다고 난리를 치고 절망하고 죽음의 공포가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을 때 오직 한 사람 사도 바울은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희망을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희망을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 이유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이 바울의 이 놀라운 희망의 선포는 그의 믿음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은 들었습니다. 너는 죽지 않는다. 왜 바울이 죽지 않을까요? 너에게는 사명이 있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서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 여러분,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자들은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반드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다음 말씀이 뭡니까? 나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 바울 때문에 바울과 같이 배를 탄 모든 사람들이 다 살게 되었습니다. 바울을 살려주셔야 했기 때문에 그 바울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바울과 함께 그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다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 교회 때문에 이 민족이 살게 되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다시 말씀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하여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깨달아야 알아야 합니다. 언제나 교회는 어두운 세상, 절망으로 가득 찬 세상에 희망의 빛을 비추는 등대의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이 삼일 운동 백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암울했던 일제시대, 이 민족이 아무런 희망도 기댈 데도 없을 때 교회는 희망의 등불을 비추는 등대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온 나라가 어려울 때 교회는 희망의 등대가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희망의 언어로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낙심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희망의 불꽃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희망이, 절대 소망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비관하고 있을지라도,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하고 있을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붙잡고 세상 사람들에게 희망의 바이러스를 전파시킬 수 있는 이 시대에 참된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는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랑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사랑으로 나누고 베푸는 모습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사월 공연을 포기했습니다. 아미라고 하는 비티에스의 팬클럽이 있습니다. 이 아미들이 티켓값을 환불받지 않고 대구 경북 지역을 위한 성금으로 내놓는 운동이 펼쳐졌는데 하루 만에 삼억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 기사에 이런 댓글이 달려 있더라고요. 오늘부터 나는 아미의 팬입니다. 절망 속에서 사랑으로 피어나는 아름다운 희망의 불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파워블로거인 하근홍 씨가 페이스북에 코로나 불황으로 인해서 쌓인 식당의 재료를 팔아주자라고 하는 제안을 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하근홍 씨도 부모님이 식당을 했기 때문에 음식 재료 준비했다가 그냥 버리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제안을 했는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개점 휴업 상태인 식당에 사람들이 몰려가서 귤 팔십 박스가 십 분 만에 동이 나고 고기 오백 인분이 한 시간 만에 소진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연이어 올라온 닭갈비, 돈가스, 쌀국수 집들이 완판 소식을 계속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한 칼국수 집에는 버릴 수밖에 없는 재료를 다 사가는 어떤 분이 재료값보다 몇 배나 되는 돈을 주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죽고 싶다는 전화만 오다가 이제는 이 대구시 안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돌기 시작하고 있다고 그 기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시민들의 따뜻한 사랑에 상인들도 선행으로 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쌀국수집에서는 마스크를 세 장 가져오면 쌀국수를 그냥 주고 그 마스크를 기부하는 그런 운동을 시작하는 식당이 생겼습니다. 대구의 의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순식간에 수백 명의 의사들이 달려 내려갔는데 그들이 거처할 숙소도 너무 열악하고 그들이 먹는 음식도 너무나도 연약하, 열악하다는 사실을 보고 이 대구 시장의 상인들이 정말 달려가서 사 먹고 싶은 <laughs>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기가 막힌 도시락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렇게 서로 사랑으로 돕고 격려하고 나누고 희생하는 이런 일들을 움직이고 계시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의 전화를 받고 저는 너무 감동을 했습니다. 지난주일 우리가 우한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마스크를 나누어 주는 영상을 보면서 너무 도전도 받고 은혜도 받았는데, 지금 한국의 우한이 된 대구로 달려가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가 말만 할 게 아니라 이럴 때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 아니냐고, 우리도 뭔가 나누어야 되는 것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 대구에 있는 많은 작은 교회들이 얼마나 힘들겠냐고, 상가에서 개척하는 교회들 월세 내기도 힘들 텐데 우리 교회도 작은 교회이지만 대구에 있는 작은 교회 한 교회라도 우리 교회가 도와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특별 헌금을 해서 좀 도왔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다 동일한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뭔가 하고 싶은데 뭘 하지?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 성도님의 마음을 통해서 감동을 주신 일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하면 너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온라인으로 헌금을 하실 때 일반 헌금 이외에 대구 후원이라는 제목으로 목적 헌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 닿는 대로 대구의 작은 교회들을 돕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푸른나무 교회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나눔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찬양 사역자들이 집회와 공연이 다 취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배드리고 있는 이 광야 아트센터의 뮤지컬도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때 정말 다윗처럼 찬양하는 찬양 사역자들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이곳 광야 아트센터에서 삼월 한 달 동안 찬양 페스티벌을 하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우리가 관객들을 모을 수는 없지만 이곳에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처럼 매일 찬양 사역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이곳에서 찬양 콘서트를 하고 그것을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자가격리돼서 집 밖으로 나오실 수 없는 분들, 또 지금 장사가 안 돼서 너무 마음이 힘든 우리 소상공인들, 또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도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겠습니까? 온 국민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이때 정말 찬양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함께 정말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찬양 콘서트가 매일 이곳에서 열릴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은 너무나도 귀한 이 시대의 우리의 예배자로서의 사명, 그리고 문화선교를 담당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아름답게 수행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일이 우리 푸른나무교회와 또 우리 광야 아트센터가 함께 손을 잡고 또 많은 찬양 사역자들과 함께 손을 잡고 그 일을 빨리 시작하고 싶은 그런 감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일이 시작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일을 위해서 헌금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아, 언제 이 코로나가 끝나나 넋놓고 앉아 있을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새로운 희망의 불꽃을 피워올리기 위하여 가짜 희망, 거짓 희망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진짜 희망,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진정한 희망을 이 세상에 나누고 선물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본받아 나누고 베푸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